안녕하세요. 김쌤 중국어입니다. 오늘은 인체 각 부위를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头, 머리, 头, 머리, 头大, 머리가 크다, 头大, 머리가 크다. 脸, 脸, 얼굴, 脸小, 脸小, 얼굴이 작다. 자, 여기서 문법 하나 얘기할게요. 자, 오늘 가르친 내용 중에서는 다 술어를 하는 것이 다 형용사가 됩니다. 형용사. 자, 형용사가 술어를 할 때는 그런 문장을 형용사 술어문이라고 하는데, 형용사가 술어를 할 때의 어순은 한국어랑 중국어랑 같아요. 자, 다 주어 형용사가 됩니다. 만약에 중간에 부사가 들어간다면 매우, 아주 이런 부사가 들어간다면 부사는 형용사와 주어 사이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돼요. 脸小, 얼굴이 작다. 眼睛, 眼睛, 눈. 眼睛细长, 眼睛细长. 细 가늘다, 长 길다. 눈이 가늘고 길다. 鼻子, 鼻子, 코. 鼻子高, 코가 높다. 嘴, 嘴, 입. 嘴红, 嘴红, 입이 빨갛다. 嘴不红, 嘴不红, 입이 빨갛지가 않다. 빨갛지가 않다. 眉毛, 眉毛, 눈썹. 眉毛粗, 眉毛粗, 눈썹이 굵다. 자, 眉毛细, 眉毛细, 눈썹이 가늘다. 자, 牙, 牙, 이, 牙白, 이가 희다. 牙白, 이가 희다. 舌头,舌头, 혀. 舌头短,舌头短, 혀가 짧다. 耳朵,耳朵, 귀. 耳朵大,耳朵大, 귀가 크다. 귀가 크다. 부정 부사 하나 붙여볼게요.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이제 不를 넣었어요. 자, 不 뒤에 大가 사성이 되죠. 그러면 不는 이성으로 바뀌어져서 자, 귀가 크지 않다 하면 耳朵不大,耳朵不大。脖子,脖子, 목. 脖子长,脖子长, 목이 길다. 肩膀,肩膀, 어깨. 肩膀宽,肩膀宽, 어깨가 넓다. 胸, 胸, 가슴. 胸痛, 胸痛, 가슴이 아프다. 흉통. 肚子, 肚子, 배. 肚子大,肚子大, 배가 크다. 腰, 腰, 허리. 腰细, 腰细, 허리가 가늘다. 屁股, 屁股, 엉덩이.
屁股小,屁股小, 엉덩이가 작다. 胯, 胯, 골반. 胯宽, 胯宽, 골반이 넓다. 大腿,大腿, 대퇴, 또는 넓적다리, 넓적다리. 大腿长,大腿长, 넓적다리가 길다. 小腿,小腿, 무릎과 발목 사이, 무릎과 발목 사이. 小腿短,小腿短, 무릎과 발목 사이가 짧다. 膝盖,膝盖, 무릎. 膝盖疼,膝盖疼, 무릎이 아프다. 脚脖,脚脖, 발목. 脚脖细,脚脖细, 발목이 가늘다. 脚,脚, 발. 脚小,脚小, 발이 작다. 手,手, 손. 手大,手大, 손이 크다. 胳膊,胳膊, 팔. 胳膊细,胳膊细, 팔이 가늘다. 大臂,大臂. 이건 번역에는 하기가 어렵고, 자, 어깨와 팔꿈치 사이. 大臂,小臂,小臂, 팔꿈치와 손목 사이. 手腕,手腕, 손목.
肘, 肘, 팔꿈치. 자, 오늘은 인체 각 부위에 대해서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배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